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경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정부의 복합 리조트 개발업체 선정을 위한 공모 마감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경남의 가장 큰 경쟁 지역인 부산이 차질을 빚어 상대적으로 유리해졌지만 그렇다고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상황입니다. 윤주화 기자입니다.
경상남도의 글로벌 테마파크 조성 예정지인 창원시 진해구 웅동, 터 다지기 공사가 한창입니다. 이곳을 포함해 인천 여섯 곳, 부산, 전남 여수 등 아홉 곳이 정부의 복합리조트 일 차 후보지로 선정됐습니다. 하지만 부산은 투자자 롯데의 사업 불참으로 북항 복합리조트 사업이 무산됐습니다. 가장 큰 경쟁 지역이었던 부산의 복합리조트 사업 차질로 경남의 유치 가능성은 한층 커졌습니다. 하지만 막판까지 여러 변수가 있어 긴장을 늦출 순 없는 상황입니다.
가봐야 압니다. 저번에 RFC 때도 네. 열 개, 뭐 열다섯 개 얘기하다가 서른네 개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뭐 경쟁이 너무 치열하니까 이거는 뭐.
정부는 복합리조트 사업에 우리 돈 일조 원 이상의 투자, 신용등급 triple B 이상, 투자 계획서와 함께 오천만 달러의 예치금 등을 투자자 조건으로 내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때문에 인천에 투자하려던 중화권 기업들이 잇따라 사업 포기를 하는 등 정부 조건에 맞는 투자자 유치가 최대 관건입니다. 경남은 투자 의향을 밝혔던 중화권 기업과 국내 투자자의 컨소시엄을 꾸려 투자 계획서를 제출할 예정인데 유치 역량 결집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유치 열정, 그다음에 당위성 이런 것들을 중앙정부에 이제 전달하는 역할, 이런 그래서 역할 분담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원시는 열심히 보조를 맞춰서 열심히 좀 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십칠 일까지 투자 계획서를 받아 검토한 뒤 내년 이월까지 전국에서 두 개 안팎의 최종 사업자를 선정할 방침입니다. MBC 뉴스 윤주화입니다.